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함께 들어가지 못하는 모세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신신당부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만약에 약속의 땅에서 살 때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십사 절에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그래서 왕을 세워야겠다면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러니까 만약에 왕을 세워야겠으면 두 가지 조건을 주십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왕으로 세워야 되고, 그리고 둘째로 그 사람은 반드시 이스라엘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왕을 세우면 이제 왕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이 두 가지를 또 말씀하시는데, 먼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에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하지 말아야 될 것 첫 번째는 뭐냐? 병마를 많이 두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병마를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면 안 된다. 이 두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또 하지 말아야 될 것 세 번째는 뭐냐면 아내를 많이 두어서는 안 되고, 네 번째는 은금을 많이 쌓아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네 가지를 보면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빼앗는 것을 금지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내를 많이 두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되고, 병마와 은금을 많이 두어서 하나님이 아닌 힘과 재산을 의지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이 모든 것을 행한 사람을 보게 되는데, 그게 나, 누구냐면 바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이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듣지 않고 수백 명의 아내를 두고 그 아내를 따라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마지막에는 회개하고 돌이켰다고 그렇게 보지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했을 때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왕이 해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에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왕이 해야 할 첫 번째는 뭐냐면 율법서를 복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이어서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복사한 율법책을 평생 읽는 것이고, 그 다음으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율법의 모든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왕이 해야 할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생활하라 하십니다. 이십 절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오늘은 왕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에 인간 왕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말씀은 왕이 반드시 있어야 하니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 왕을 원한다면 그 제한적인 조건 아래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본래는 인간 왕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시는 땅에서 레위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배운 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잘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인간 왕을 세운다 하더라도 그 왕에게 하나님께서 결국 하라 명하시는 것을 보면은 결국은 똑같습니다. 무엇을 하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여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지고 모든 생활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생활을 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인간 왕을 세우더라도 그 왕이 결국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지난 설 명절간 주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왕의 제도를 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생각하고 말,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 행하라 하신 그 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신뢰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생활을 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